생명사랑 오 분 말씀묵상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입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그러므로 나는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힘입어 여러분에게 권합니다. 여러분의 몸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십시오. 이것이 여러분이 드릴 합당한 예배입니다. 여러분은 이 시대의 풍조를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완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도록 하십시오. 우리가 드릴 합당한 예배. 그리스도교 예배는 고대 근동의 다른 종교의 의례와 근원이 다릅니다. 고대 근동과 로마의 신들은 여러 명이었고 인간들과 비슷한 성정을 지니고 자신들의 감정의 좋고 나쁨에 따라 인간에게 복과 재앙을 내리는 존재였습니다. 그래서 이런 신들을 섬기는 사람들은 신의 마음에 들기 위해 다양한 의식을 행하고 화를 면하기 위해 제물을 바칩니다. 그러나 그리스도교 예배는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피조물을 사랑하셔서 자신의 아들마저 내어준 그 은혜에 감격하여 감사를 드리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을 통해 하나님의 깊은 사랑을 깨달았습니다. 그의 삶은 달라졌습니다. 약한 데서 온전하여지는 주 예수의 은혜를 체험했기에 이제 더 이상 위가 아니라 아래를 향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무엇이 하나님께 선하고 그분께 알맞고 완전한 것인지 분별하며 자신의 삶 전체를 살아있는 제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우리도 우리를 위해 자신의 삶 전체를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자신을 내어주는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체험한 사람들입니다. 따라서 우리의 예배는 우리의 인격 전체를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는 것이 마땅합니다. 우리가 드릴 합당한 예배는 주일 하루 교회당에 모여 한두 시간 보내는 것이 아닙니다. 일상의 삶 전체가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배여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참된 예배는 예배당에서의 예배를 마치며 세상으로 보내어질 때 비로소 시작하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오늘 하루 무엇이 주님의 뜻인지, 무엇이 선하고 주님께 알맞고 완전한 것인지를 깨닫고 주님의 뜻을 이루게 하여 주소서. 매 순간이 예배의 삶이 되게 하시고 내면으로부터 샘솟는 주님의 사랑을 맛보게 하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